자, 일단은 저희가 오프닝에서 야구 이야기 또 본격적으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는데, 이 김도영 선수 어제 경기에서 또 홈런 치고도 교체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이거는 역시 또 수비에서의 아쉬운 그런 장면일 텐데, 3회 말이었죠.
네.
투아웃 2루 상황에서 김태군 선수가 삼성의 작전을 간파하고 3루 쪽으로 이제 공을 던졌는데, 그 사이에 또 2루 주자였던 구자욱 선수를 협살로 잡아내면 될 듯 했을 때 김도영 선수가 또 1루 쪽에 송구를 하는 바람에, 아니 왜냐면 구자욱 선수 먼저 잡아놓고, 왜냐면 선행주자잖아요.
음흠. 음흠.
선행주자 먼저 잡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주자들 견제하면 될 텐데, 김도영 선수가 또 1루로 송구를 했고요. 그리고 이 구자욱 선수가 그 사이에 또 홈을 노렸는데 여기에 또 런다운에 걸렸을 때 투수 네일 선수가 또 이제 구자욱의 진로를 막으면서 이 주루방해죠.
음흠.
주루방해가 선언이 됐죠. 이제 구자욱 선수가 또 결국에 득점까지 또 하게 됐는데, 이런 장면이 사실 또 왜 나왔을까요, 위원님?
그 영상 좀 틀 수 있나요? 우리?
영상 못, 네네.
아니, 나는 이제 보긴 했는데, 우리, 저 구독자님들 또 못 보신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해가지고 좀 그런 말씀 드렸는데,
같이 보여드리면 좋을 텐데, 그지? 아, 우리 유튜버에 영상 못 쓰는구나.
저는 그거를 보면서 이거 어떤 생각이, 너 혹시 완전히 나갔네?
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당연히 앞에 있는 주자를 몰고 가야 되는데, 갑자기 그러다가, 중간쯤 가가지고, 이제 갑자기 1루로 던지고, 아마 구자욱 선수 당황했을 거야.
그쵸.
어? 뭐지 이거?
왜 나를 안 잡지? 그죠? 네.
그리고 이제 3루로 이렇게 뛰는데 또 거기서 좀 끝났으면 또 상관이 없는데 또 3루에서 또 홈이 또 협살이 걸렸는데 김태군이 또 몰고 가다가 네일이 또 거기서 또 가만히 서 있어가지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주루를 막는 바람에, 그죠?
어제 그래서 사실 김도영 선수한테 내가 물어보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았는데 이게 얼마나 본인도 힘들었겠어요.
그쵸.
그러니까 말은 못하고 도대체 어떤 이런 플레이가 오늘 아마 공식적으로 그런 자리가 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스트레스죠.
제가 볼 땐 경기 전에.
네. 인터뷰라든지 뭐 이런, 네.
그리고 또 보니까 박기남 수비 코치 엄청 깨지더라고 화면에서. 봤어요?
그쵸, 그쵸. 아니, 이게 사실 김도영 선수가 올 시즌에 정말 어마어마한 모습 타석에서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뭐, 물론, 누구였더라? 송성문 선수였나? 송성문 선수가 그, 김도영 선수 수비 얘기하면서, 뭐, 나도 프로 초창기 때는 그렇게 실책 많이 하고 그랬었다. 이런 얘기 해주면서, 근데 도영이만큼 치면은 조금 뭐 술책해도 되지 않나요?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물론, 저도 그렇게 생각하긴 해요. 지금 이제 너무 어린 선수고 젊은 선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수비에서는 좀 경험이 필요하다는 생각도 드는데, 이런 이제 가끔 가다가 나오는 플레이들이 너무 좀 황당한 그런 장면들이 좀 있긴 합니다.
<laughs> 너무 어이없는 정말 프로답지 못한 플레이였죠.
네.
그러니까 간혹 보면은 장기 레이스를 치르다 보면은 정말 말도 안 되는 플레이들이 간혹 나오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본인도 어제 더 머쓱한 거는 그러고 나서 아마 다음 타석 때 홈런을 치지 않았나?
그쵸, 네.
그러고 나서 또 교체까지 됐어.
근데 남아있는 그 시간 그 더그아웃에서 어제 이미 2타수 2안타의 홈런도 기록을 했는데 가시방석이었을 거예요.
그러게요, 그러게요. 따콩따콩님이 이거는 실책도 아니고 사실 본헤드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실은 뭐 중계 화면이 나올 텐데 코치나 선수 더그아웃에서 혼내는 게 맞는지 모르겠다. MK47님 물론 이제 뒤에 또 클럽하우스도 있고 또 그 사이 통로도 좀 있고 그런 대로 이제 가서 얘기를 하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이제 얘기를 해주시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공개적으로 좀 질타하는 모습도 카메라에 잡히면서 사실 좀 요즘 기아가 분위기가 안 좋지 않았습니까?
네.
이런 부분도 좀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그런 장면들이 좀 좋지 않은 시선으로 보여질 수도 있죠.
네.
다 이제 뭐 감독이 코치를 그 자리에서 직접 그렇게 막 호통치는 그런 장면들. 그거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감독이 약간 고의적으로 의도된 그런 퍼포먼스로 보일 수도 있고, 왜냐하면 이건 모든 선수들한테 들으라고, 모든 코치들도 들으라고, 집중하라고 다.
아, 그럴 수도 있죠. 네네네. 그쵸.
그런 걸 수도 있고. 근데 꼭 그러고 나면 감독이 따로 불러, 그 코치.
아, 미안하다.
약간 미안했다, 미안했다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또 이렇게 그런 자리 또 이렇게 하거든.
아, 그렇습니다. 와우와우님, 세계 최초 30, 30, 30 노린다던데 30홈런 30도로 37책입니다. 지금 27책을 이미 넘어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 19실책이네요.
27책은 19실책 아니야?
네, 19실책 하나 남았어요.
하나 남았어. 20, 20, 20.
그러니까 이게 김도영 선수가 참 아직까지 이 수비에서의 경험이 좀 부족한 선수이기도 하고 사실 그동안 이제 유격수 보다가 또 3루 쪽으로 왔을 때 3루가 사실은 우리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뭐 가볍게 생각하기에는 유격수보다는 그래도 좀 수비 부담이 덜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이게 어깨에 대한 문제, 송구에 대한 얘기 때문에 좀 조급해지는 선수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어깨에 대한 부분은 김도영 선수가 워낙 어깨가 좋으니까 김도영 선수는 송구 실책보다 이제 포구 실책이 좀 많은 편이기는 해요.
그렇지도, 예, 그렇기도 하죠. 네.
근데 이제 3루 같은 경우는 강습 타구들이 많으니까 실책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은 포지션이기는 해요.
네.
그리고 이제 바운드 판단을 정말 잘해야 돼요.
네.
이게 아예 그냥 깔려오는 바운드 같은 경우는 그냥 기다리면은 바운드가 그냥 알아서 들어오는데, 이게 약간 이렇게 하프 바운드, 이렇게 튀기는 바운드는 원 바운드로 잡을 거냐 투 바운드로 잡을 거냐, 이거를 짧은 시간에 판단을 해야 되니까 들어가야 되나 아니면 뒤로 백을 해야 되나, 또 백을 하자니 이 체공 시간이 있기 때문에 주자가 살 수 있는 확률이 있고, 그래서 3루가 그 판단을 내리기가 굉장히 어려운, 제가 볼 때는 내야수 중에 가장 어려운 포지션이 3루인 것 같아요.
아. 네. 아, 그러게. 그래, 이게 결국에는 진짜 이 말씀하신 것처럼 경험이 참 중요한 그런 포지션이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작년에 APBC 부상 때문에 스캠 때 훈련을 제대로 소화하지 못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네요.
도영아 잘하자 자어블님께서 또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어느 정도 실책은 경험이다 라고 하지만 19실책은 중반인데 너무 많은 거죠 얘기를 하셨어요. 저는 지금 김도영 선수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제 예전에 그 오지환 선수 있지 않습니까? 이 오지환 선수도 처음에 이제 데뷔했을 때 괜히 그때 당시에 또 별명이 지배 지배 오지배 이렇게 불린 게 아니긴 하거든요. 그때 당시에도 와 진짜 유격수 수비 살벌하다 이 생각을 당시에 저는 했었었어요. 근데 결국에는 이제 오지환 선수도 수비 정말 안정되고 이제 대한민국 KBO 리그를 또 대표하는 유격수로 또 성장하지 않았습니까? 결국에는 저는 김도영 선수도 좀 더 시간이 지나면 금방 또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맞습니다. 예, 좀 시간이 좀 지나면은 아마 요령도 더 생길 거고, 김도영 선수는 지금보다도 미래가 더 기대가 되는 그런 선수니까 실책은 좀 더 나올 거예요. 아직도 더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뭐 본인이 어떻게 멘탈을 잘 잡을 수 있느냐, 이게 남아있는 숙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 그렇습니다.
예.